자, 여기서도 이거 아니면 이거잖아요. 그죠? 두 숫자를 비교하는데, 그죠? 일이 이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랑 이가 큰 경우 무조건 둘 중에 하나잖아요. 여기 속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해당되면 그냥 이거 실행하면 되고요. 여기에 해당되지 않으면 이거 실행하면 되잖아요. 이걸 따질 필요 없죠. 이미 여기서 따졌으니까. 그래서 여기도 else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간단하죠. 됐죠? 그래서 양자택일 둘 중에 하나 선택할 때는 if else, if else, 만약에 뭐뭐면 뭐, 아니면 뭐. 그렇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자택일 말고 삼자택일, 사자택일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거죠. 뭐 예를 들면은 그 가장 유명한 게 뭐 성적 판별 같은 거, 아니면 학적, 되게 많죠. 성적 판별은 보통 이거잖아요. A, B, C, D, F. 학적은 초, 중, 고. 어, 성적이 A면서 B일 순 없으니까 다섯 개 중에 하나. 학적이 중학생이면서 고등학생일 수 없으니까 넷 중에 하나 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양자택일 같은 경우는 if, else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죠? 이거 아니면 이거니까. 근데 어, 뭐 삼자택일, 사자택일, 오자택일 선택지가 세 개 이상이면 N자택일이라고 할까요? 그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경우 일, 경우 이, 경우 삼, 경우 사 이렇게 따지시면 됩니다. 하나씩. 그래서 학적으로 한번, <clears throat> 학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학적으로.
에이지라는 걸 이용해서 학적을 해보면 될 것 같은데, 학적이 네 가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초중고 이렇게 나오겠죠? 자, 뭐 미취학 이런 거는 따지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나이가 십사 미만이면 십사 미만 이렇게 표현하시거나 아니면 십삼 이하 이면은 초등학생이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열일곱 살 미만이면 중학생이고요. 스무 살 미만이면 고등학생이고요. 스무 살 이상이면 대학생. 그죠? 뭐 졸업, 대학생 졸업 이런 것까지는 고려하지 않, 않을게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안 된다라는 거죠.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다 나오죠. 자, 이거는 컴퓨터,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R이 얘랑 얘의 연관성을 몰라서 그래요. 한 사람의 나이를 가지고 이 넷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건데 이 네 개가 연관된 거를 모르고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연관 있다라고 붙여주셔야 되는데 여기다 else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if와 if 사이에다가 이렇게 else를 붙여주시는데 줄 바꿔서 붙여주시면 안 되고 얘를 이렇게 한 칸 올린 다음에 여기다 else를 붙여주시면 돼요. 마찬가지 얘도 연결, 얘도 연결 하시면은 초등학생이 결론이 딱 났죠? 왜냐면 이게 N자 택일이라는 건 넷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잖아요. 하나 결론이 났으니까 더 이상 실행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뭐 십오 살 하면은 이제 얘는 해당이 안 되겠죠? 그럼 이제 요거 실행 되겠죠? 근데 요게 딱 맞아 떨어지죠? 그럼 얘가 실행됐고 하나 실행되면 끝이라고 했으니까 이 밑에 두 개는 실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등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N자 택일은 else if, else if, else if에서 그 조건문들, 그 if문들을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else로.
근데 이제 위에서부터 하나씩 따져가는 거예요. 초등학생인가, 중학생인가, 고등학생인가. 그렇죠? 그래서 이 중에 하나 걸리면은 아, 찾았다 해서 끝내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컴퓨터 입장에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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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다 따져봤어요. 넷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는데 위에 세 개가 아니래요. 무조건 맨 마지막 거죠. 이럴 땐 얘도 그냥 else 처리를 하시면은 어, 이거 하거나 이거 하거나 이거 하거나 아니면 이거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근데 이제 이거 만들기 귀찮잖아요. 마지막 거는 그래서 else로 대체할 수 있다. 세 개 다 아니면 무조건 이거 실행되는 거죠. 어, 뭐 스물다섯 살이면 대학생. 왜냐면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닌데 넷 중에 하나는 실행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가 실행되는 겁니다.